안녕하세요. 주식매매 정보 백방울입니다. 지금 시장의 시선은 저궤도 위성에 새롭게 적용되는 차세대 태양광 페로브스카이트 탠덤셀에 집중되고 있습니다. 실리콘과 페로브스카이트가 만나 태양광 시장의 게임 체인저가 될 탠덤셀. 핵심 수혜주 분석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1. 한화솔루션 캐파 10기가. 강점 세계 최고 수준의 탠덤셀 기술력 보유. 미국 내 대량 생산 공장 및 수직 계열화 완성. 모멘텀 26년 6월 세계 최초 건식 양산 목표. IRA 보조금 수혜 및 압도적인 생산 속도. 리스크 미국 대선 결과에 따른 정책 가변성 및 변동성 존재. 2. HD현대에너지솔루션 캐파 0.7기가. 강점 프리미엄 시장 내 높은 브랜드 인지도. 25년부터 본격적인 실적 turnaround 기대. 기술력 대면적 수율에 유리한 건식 공법 및 고효율 HJT 셀 방식 채택. 리스크 탠덤셀 시장 진입 속도가 다소 느리며 실리콘 가격 하락 시 수익성 악화 우려. 3. 엘케이켐. 강점 고순도 고효율 건식 탠덤셀용 소재 생산. 한화와의 공동 개발 이력 보유. 핵심 건식 습식 소재 국산화 성공 및 반도체 소재 국산화 진행 중. 30%대의 높은 마진율. 리스크 장기 수명 안정성 입증 필요. 26년 1월 화재 발생에 따른 여파 확인 필요. 4. 야스. 강점 대면적 진공 증착 기술 보유 및 한화와 공동 특허 보유. 리스크 기존 디스플레이 부문의 실적 회복 여부와 26년 6월 탠덤셀 양산 가시화 확인 필수. 5. 선익시스템. 강점 소형부터 대형까지 아우르는 독보적인 증착 기술력. 한화와 lab test 완료. 리스크 높은 valuation 부담 및 실질적인 수주 성과 확인 필요. 6. 주성엔지니어링. 강점 세계적 수준의 HJT 및 탠덤셀 핵심 장비 ALD 등 기술력 보유. 리스크 최근 인적 분할 결정에 따른 단기적 투자 심리 위축 가능성. 이중 제가 꼽는 탠덤셀 4대장은 한화솔루션, 엘케이켐, 야스, 선익시스템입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현명한 투자 판단에 작은 보탬이 되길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주식매매 정보 백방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